저희가 연습생 층이 따로 있고
그때 연습생 연습실이 2, 3층이었고 아티스트 연습실은 지하였잖아.
아티스트가 지하층이었어.
어찌나 그렇게 내려가고 싶었는지.
맞아, 연습생 때의 꿈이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 거였지.
맞아. 근데 그게 너무 컸어.
맞아요.
진짜 언제 내려가지?
맞아. 계속 고민했어.
그래서 우리 연습실에 앉아서 계속 언제 내려가지? 약간 이런 생각 계속 하고 있었어.
약간 내려가면 살짝 데뷔가 확정된 느낌이잖아.
맞아.
그리고 거의 4년 동안 계속 거기 있었으니까 우리는.
약간 연습생의 꿈이었지, 그래서.
맞다. 지하 연습실 하니까 생각난 거 있어.
사물함?
어.
응.
연습생 사물함이 또 있고 지하에 가면 또 아티스트 선배님 사물함이 쫙 있거든요. 딱 내려가면 트와이스 선배님, 뭐 있지
맞아.
맞아.
선배님, 스트레이키즈 선배님, 데이식스 선배님,
그 옆에 내 사물함이 딱 있었어.
맞아! 내 이름이 딱 들어간다고.
맞아, 진짜 보자마자 오.
쯔위 선배님, 민민 밑에다. <laughs> 민민 밑에 사물함이다.
맞아, 맞아.
너무 신기했어.
진짜 신기했지.
아티스트가 이제 곧 되는구나 하는 실감을 받게 해준 그런 모먼트였어요.
막 선배님 데뷔하시고 이제 언니들이 우리 둘밖에 뭔가 안 남게 되고 이랬을 때. 왜냐면 우리도 동생이었는데 갑자기 우리 언니가 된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릴리 언니가 거의 막내일 때 들어왔는데.
맞아. 그래서 아니 진짜 갑자기 너무 많은 부담이 나한테 왔어. 그때 살짝 고민이 많이 됐었지.
뭔가 되게 규칙적인 스케줄이었는데도 힘들었잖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게 충분히 뭔가 나를 되게 발전시킬 수 있는 시간이고 되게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뭘 그렇게 힘들어했는지 모르겠다.
맞아. 그래서 난 너무 후회되는 게 그때 더 많이 연습할 수 있었는데 분명히 많이 연습하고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는데 그때 내가 너무 게을렀어.
<laughs> 애기였잖아요.
너무 게으르고 연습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떠들고 싶고 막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한창 놀 때니까.
아, 우리 지우 많이 혼났지.
드는데
나는 연습생 때 못 돌아갈 것 같아. 나는 연습생 때 힘들었어.
배연이가 진짜 불안해했었어.
그때 한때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진솔이한테 칭찬을 진짜 많이 했던 기억이 나.
그래서 아 괜찮아요 언니, 언니 잘리면 나도 같이 나갈게요 이랬었는데.
<laughs> 의리, 의리.
그때 좀 더 연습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이 있는데, 약간 연습생 그 여자팀 하게 된 시점부터는 진짜 열심히 하고 그만큼 되게 아쉬운 것도 많고 운 적도 많아서 다 같이 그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그때가 너무 힘들었어.
맞아, 뭔지 알아.
맞아. 해내야 될 게 많았지, 우리.
봤어.
맞아, 할 게 엄청 많았잖아.
많이 우리 봐왔어 서로를.